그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의 사법농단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제 문건 백육십, 백구십육 개가 추가로 공개됐습니다. 이 문제 관련해서는 김명수 대법원장도 대오각성해야 합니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문재인 정부가 진보적이고 양심적인 법조인으로 추켜 세우면서 대법원장에 앉힌 분입니다. 그렇다면 김명수 대법원장은 사법개혁 차원에서 자기 살을 도려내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그런데도 지금 대법원의 행태를 보면 제 살 도려내기가 아니라 제 식구 감싸기로 일관하고 있으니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주의 차원에서 더 이상 묵과할 수 없게 됐습니다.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와 청문회가 불가피해졌습니다. 법원이 수사를 방해하고 있으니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특별재판부를 도입해야 할 지경입니다. 사법부가 이제라도 전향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는다면 김명수 대법원장을 비롯한 현 법원 수뇌부의 수사 방해 의혹 또한 심판대에 오르게 되리라는 것을 분명히 경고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